문제입니까? 아니면은 정부가 공포를 해결해 줄 때까지 학교 휴업을 요구하는 학부모들이 문제입니까? 누구의 책임입니까? 네, 그, 뭐, 공포심을 갖게 한, 들인, 그래서 정부에 더큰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말씀을 좀 분명하게 해주셔야 될것 같아요. 자식의 생명을 보호하려는 학부모를 탓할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음, 예. 자 질의하겠습니다, 장관님. 메디스 이 국내 위방지를 포함해서 초기 대응에도 이렇게 실패했습니다. 인정하시죠? 네, 부족한 점이 있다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네, 초정 대처 미흡했다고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뭐 구체적인 이유로는 저희들 메르스 지침을 만들어 놓고 있었는데 그 지침이 상당히 경직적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메르스라는 거에 대해서 질환에 대해서도 좀 정확한 정보가 거기 담겨 있지 않았는데 그 이제 일선 현장에서 그 담당한 사람들이 그걸 마치 그, 그걸 딱 맞게만 해야 된다라는 그런 경직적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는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협소 그런 그 누락이 발생했던 것으로. 평가합니다. 예, 5월 31일날 이와 같은 초기 대응 실패를 인정하고 사과하시면서 메르스 3차 감염을 통한 확산 방지에 전국가적 역량을 집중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죠. 예. 보건복지부 장관께서 전국가적 역량을 진두지휘가 가능합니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상황은 저희들이 병원 내감염에 이런 전파 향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병원에 대한 통제가 가장 중요한 지금 정책이기 있 때문에 보건복지부가 가장 주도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그 역할의 구체적인 대책은 무엇이셨습니까? 역할에서 말씀드린 대로 병원 내에서의 감염을 막고 그리고 또 감염에 노출된 분들이 지역 사회에 접촉되지 못해 주 막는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아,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부가 이 조직의 확대 개편 이것만 했지 사실상 3차 감염을 방지하기 위한 어떤 구체적인 대책도 국민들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어요. 맞죠? 그 3차 감염 확산 막지 못하고 실패했지 않습니까? 인정하시죠? 예, 네, 거기에서 느슨하게 짜서 뭐, 빠뜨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빠뜨린 게 아니라 3차 감염 확산 방지 못하셨잖아요 그럼 실패하신 거잖아요. 네, 그 측면에서 네. 왜 썼습니다. 실패라는 말을 그렇게 쓰시기를 두려워하십니까? 아니, 그 전체 어떤 뭐복지의 기본 어떤 정책 방향이 실패라고 말씀한, 그거 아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아니, 3차 거고요. 감염 결과적으로 확산 방지 실패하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대답하시면 <laughs> 됐죠. 그리고 어제 최경환 부총리와 함께 정부 대책 추가 발표했습니다. 내용은 잘 아실 겁니다. 보면은요, 1차 유입 방지 실패, 2차 초기 대응 실패, 3차, 3차 감염자 확산 방지 실패, 이 실패의 연속이 있지 않습니까? 실패죠? 열어주세요. 실패죠? 글쎄, 뭐, 실패라는 단어에 뭐 집착되어 그, 보기도, 어, 아니, 목표로 네. 내걸었던 거, 구체적으로. 구체적인 목표로 내걸으셨던 것을 달성하지 못했으면 실패 아닙니까? 목적 달성에 실패했다고 말씀하셨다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은. 됩니다. 그래서 메르스 환자가 오늘 현재 87명, 격리자 2,500명이 넘었고 사망자 6명, 그리고 휴업학교는 1,860학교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국민들께는 안저, 안심하라고 하시면서 왜 청와대에는 열감지기 설치하셨죠? 왜왜오셨어요 거기에? 격리 대상자가 있습니까? 아니면 메르스 확진자가 있습니까? 열 감지기는 저희가 공항에 두고요. 이렇게 그 중요한 어떤 그 장소에다 저희가 설치해서 사전 대비를 하는 그런, 그런, 아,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런 꼭... 상황에서 국민들이 정부를 신뢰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대처하셔서 국민들이 정부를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대답해보세요. 하여튼, 저희들이, 그, 국민들께서, 물론 경계는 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만, 그다음 또, 과잉은 불필요한 걱정을 하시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걱정을 재산. 해소시켜 드리는 것이 정부의 역할 아닙니까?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자꾸 같은 말 반복하지 마시고요. 이 보건복지부에서 메르스 대응지침 3판까지 이렇게 배포했죠. 26일날 3-1판. 6월 3일 날3 2판 10일 사이에 두 번이나 이게 지침을 변경했어요. 왜 그랬죠? 네, 말씀드린대로 기존에그 경직적인 부분부터 부족한 부분들 을 저희들 계속 보완하면서 부족한 아, 부분, 부분 보완 맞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애초에 메르스에 대한 준비 태세 자체가 전혀 없었다 이렇게 볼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지어보고 말씀드리라고 하면은 지침이라는 것이 우리나라의 경험도 없이 이제 기존의 어떤 자료들이나 그 조사 자료를 갖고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요번에 겪고 나서 보면서 아 기존에 그런 정보들이 잘못됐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됐고요. 그런 것들이 저희가 앞으로 다음 지침 개선에 반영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환 및 안전관리 기본법이나 감염병과 관련된 법에 의하면 메르스와 같은 신종 전염병에 대응하기 위해서 보건복지부에서는 표준 매뉴얼 준비하셔야 되죠. 예. 그리고 실무 매뉴얼 작성해야 되죠? 예. 그렇게 하셨나요? 지금 준비, 준비 중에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준비 중에 있습니까? 네, 준진 중에 있습니다. 표준 매뉴얼과 실무 매뉴얼을 지금도 준비 중에 있습니까? 음. 지금도 준비 중에 있으세요? 5월 18일부터 안전 한국훈련 진행했는데 5월 20일 날 감염병 대응훈련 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물론 주타 중에서 모르시겠지만요. 이런 훈련은 표준 매뉴얼이나 실무 매뉴얼을 바탕으로 해서 진행하는 것 아닌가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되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laughs> 보건복지부가 가지고 있는 감염병 위기관리 실무 매뉴얼과 표준 매뉴얼의 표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무 매뉴얼에는 지금은 없어진 안전행정부, 소방방재청, 해양경찰청 그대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표준 매뉴얼에는 국민안전처로 나와 있어요. 표준 매뉴얼은 2014년 12월 개정되었고, 실무 매뉴얼은 2014년 9월 개정된 이후 지금까지 선조차 되지 않고 있습니다. 실무매뉴얼은 위기상황시 보건복지부 각 부서별 역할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의 역할 이런 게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에 근거해서 훈련하고 이 아치침 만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 정부조직법이 통과돼서 개정된 지가 원제라고 지금까지 실무매뉴얼 비상연락망 하나 제대로 정비해놓지 않으셨어요? 이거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그 밑에 나오는 지침은 전혀 믿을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제가 아예 지침이 없었다. 대비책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니 이게 어떻게 정부체계가 이렇습니까? 법도 지키지 않으셨잖아요. 표준 매뉴얼, 실물매뉴얼 법에 의해서 만들고 하도록 되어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무려 몇 개월입니까 지금? 네, 조속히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장관님 직무유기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네, 제가 다 챙겨보지 못한 점 아니, 챙겨보지 못한 점이 아니라 직무유기시잖아요. 법에 의해서 매뉴얼을 만들도록 돼 있는데 그 매뉴얼은 손도 대지 않았고 계셨다. 그리고 이런 상황을 맞이했다. 직무 유기하신 거예요. 인정하시죠? 예, 네, 제가 좀 소홀한 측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더 챙겨서 빨리 그, 그... 앞뒤를 해놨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무슨 부족한 점입니까? 보건 행정을 담당하시는 장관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국민들은 또 뭐라고 이해하시겠습니까? 보건복지부 장관께서 전 국가적 역량을 진두 지휘가 가능합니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이 상황은 저희들이 병원 내 감염에 이런 전파 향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병원에 대한 통제가 가장 중요한 아, 지금 정책이 있기 때문에 보건복지부가 가장 주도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그 역할의 구체적인 대책은 무엇이셨습니까? 역할에서 말씀드린 대로 병원 내에서의 감염을 막고 그리고 또 감염에 노출된신 분들이 지역사회에 접촉되지 도록 막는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부가 이 조직의 확대, 개편 이것만 했지 사실상 3차 감염을 방지하기 위한 어떤 구체적인 대책도 국민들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어요. 맞죠? 그래서 3차 감염 확산 막지 못하고 실패했지 않습니까? 인정하시죠? 네. 거기에서 느슨하게 짜서 뭐 빠뜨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빠뜨린 게 아니라 3차 감염 확산 방지 못오셨잖아요 그럼 실패하신 거잖아요. 네, 그 측면에서 네. 아니, 왜 됐습니다. 실패라는 말을 그렇게 쓰시기를 두려워하십니까? 아니, 그 전체 어떤 뭐 복지의 기본 어떤 정책 방향이 실패라고 말씀한 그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아니, 3차 거고요. 감염 결과적으로 확산 방지 실패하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대답하시면 <laughs> 됐죠 그리고 어제 최경환 부총리와 함께 정부 대책 추가 발표했습니다. 내용은 잘 아실 겁니다. 보면은요, 죄송합니다. 걱정을 해소시켜 드리는 것이 정부의 역할 아닙니까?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자꾸 같은 말 반복하지 마시고요. 이 보건복지부에서 메르스 대응지침 3판까지 이렇게 배포했죠. 26일날 3-1판, 6월 3일날 3-2판. 10일 사이에 두 번이나 이게 지침을 변경했어요. 왜 그랬죠? 예, 말씀드린대로 기존의 그 경직적인 부분부터 부족한 부분들을 저희가 계속 보완하면서 어, 부족한 부분 있습니다. 보완 맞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애초에 메르스에 대한 준비 태세 자체가 전혀 없었다 이렇게 볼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제어 보고 말씀드리라고 하면은 지침이라는 것이 우리나라의 경험도 없이 이제 기존의 어떤 자료들이나 그 조사 자료를 갖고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번에 겪고 나서 보면서 아 기존에 그런 정보들이 잘못됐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됐고요. 그런 것들이 저희가 앞으로 다음 지침 개선에 반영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환및 안전관리 기본법이나 감염병과 관련된 법에 의하면 메르스와 같은 신종 전염병에 대응하기 위해서 보건복지부에서는 표준 매뉴얼 준비하셔야 되죠. 예. 그리고 실무 매뉴얼 작성해야 되죠. 예. 그렇게 하셨나요? 지금 준비 준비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준비 중에 있습니까? 네, 준비 중에 있습니다. 표준 매뉴얼과 실무 매뉴얼을 지금도 준비 중에 있습니까? 음. 지금도 준비 중에 있으세요? 음. 문제입니까? 아니면은 정부가 공포를 해결해 줄 때까지 학교 휴업을 요구하는? 학부모들이 문제입니까? 누구의 책임입니까? 네, 그, 뭐, 공포심을 갖게 한, 들인, 그래서 정부에 더큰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말씀을 좀 분명하게 해주셔야 될것 같아요. 자식의 생명을 보호하려는 학부모를 다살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네. 자, 질의하겠습니다 장관님, 메디스, 이, 국내 유 방지를 포함해서 초기 대응에도 이렇게 실패했습니다. 인정하시죠? 네, 부족한 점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초정대처 미흡했다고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뭐 구체적인 이유로는 저희들이 메르스 지침을 만들어 놓고 있었는데 그 지침이 상당히 경직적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메르스라는 거에 대해서 질환에 대해서도 좀 정확한 정보가 거기 담겨져 있지 않았는데, 그, 이제, 일선 현장에서 그 담당한 사람들이 그걸 마치, 그, 그딱 맞게만 해야 된다라는, 그걸 경직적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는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협소, 그런 그 누락이 발생했던 것으로. 예, 변경. 5월 31일 날 이와 같은 초기 대응 실패를 인정하고 사과하시면서 메르스 3차 감염을 통한 확산 방지에 전 국가적 역량을 집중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죠. 예. 1차 유입 방지 실패, 2차 초기 대응 실패, 3차 차 감염자 확산 방지 실패 이 실패의 연속이 있지 않습니까? 실패죠? 내려주세요. 실패죠? 글쎄, 뭐 실패라는 단어에 뭐 집착되어 그, 보기도 어, 아니, 목표로 내걸었던 네. 거 구체적으로 구체적인 목표로 내걸으셨던 것을 달성하지 못했으면 실패 아닙니까? 그 목적 달성에 실패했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합니다. 됩니다. 그래서 메르스 환자가 오늘 현재 87명, 격리자가 2,500명이 넘었고 사망자 6명, 그리고 휴업 학교는 1,860학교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국민들께는 안저, 안심하라고 하시면서 왜 청와대에는 열 감지기 설치하셨죠? 왜왜 왜 오셨어요? 거기에 격리 대상자가 있습니까? 아니면은 메르스 확진자가 있습니까? 열 감지기는 저희가 공항에 두고요. 이렇게 그 중요한 어떤 그 장소에다 저희가 설치해서 사전 대비를 하는 그런, 그런, 아, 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런 또, 상황에서 국민들이 정부를 신뢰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대처하셔서 국민들이 정부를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하여튼 저희들이 그 국민들께서 물론 경계는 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다음 또 과잉 은 불필요한 걱정을 하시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필요한 5월 18일부터 안전 한국 훈련 진행했는데 5월 20일날 감염병 대응 훈련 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겠습니다. 물론 주타 중에서 모르시겠지만요. 이런 훈련은 표준 매뉴얼이나 실무 매뉴얼을 바탕으로해서 진행하는 것 아닌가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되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보건복지부가 가지고 있는 감염병 위기관리 실무 매뉴얼과 표준 매뉴얼의 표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무 매뉴얼에는 지금은 없어진 안전행정부, 소방방재청, 해양경찰청 그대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표준 매뉴얼에는 국민안전처로 나와 있어요. 표준 매뉴얼은 2014년 12월 개정되었고 실무 매뉴얼은 2014년 9월 개정된 이후 지금까지 선조차 되지 않고 있습니다. 실무 매뉴얼은 위기 상황 시 보건복지부 각 부서별 역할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의 역할 이런 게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에 근거해서 훈련하고 이 아치침 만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 정부 조직법이 통과돼서 개정된 지가 언제라고 지금까지 실무 매뉴얼 비상 연락만 하나 제대로 정비해 놓지 않으셨어요? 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그 밑에 나오는 지침은 전혀 믿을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제가 아예 지침이 없었다, 대비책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